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유격수들은 드래프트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뛰어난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어 다른 포지션으로 보내도 잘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는 역대 가장 많은 11명의 유격수가 1라운드에서 뽑힌 바 있습니다. 에이로드, 지터, 가르시아파라 1라운더 트리오는 리그를 대표하는 트리오가 됩니다. 실력은 가장 뛰어났지만 인기는 가장 적었던 에이로드는 그 점을 견디지 못했고 절친인 지터가 과대평가됐다는 말을 두 번이나 하게 됩니다. 지터는 한 번은 용서했지만 두 번째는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로부터 30년 가까이 지난 현재 다시 유격수 트리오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바비 위트 주니어와 거너 앤더슨, 엘리 델라크루스입니다. 위트의 아버지 바비 위트 시니어는 자이언츠가 본즈 대신 윌 클락을 2순위로 뽑고 베리 라킨이 4순위, 베리 본즈가 5순위, 라파엘 팔메이로가 22순위였던 역대급 드래프트에서 텍사스의 3순위 지명을 받습니다. 위트는 통산 142승을 올린 아버지와 달리 유격수가 됩니다. 유격수를 시키지 않을 수 없는 운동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텍사스는 연고지 선수인 위트를 정말로 뽑고 싶어 했지만 가장 빠른 지명권이 8순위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위트는 2순위 캔자스시티가 데려갔고 텍사스는 8순위로 조시 영을 뽑습니다. 1순위는 애들리 러치맨이었습니다. 당시 한 베테랑 스카우트는 내가 본 최고의 유격수 유망주는 에이로드지만 위트가 그보다 위일 수도 있다. 툴에 가려져 있는 야구 IQ가 가장 돋보인다고 합니다. 2005년 알렉스 고든을 2순위, 2006년 루크 호체이버를 1순위, 2007년 무스타커스를 2순위로 뽑았던 로열스는 러치맨과 위트가 독보적이었던 드래프트에서 1순위 볼티모어가 러치맨을 낙점했기 때문에 조금의 고민도 없이 위트를 데려갑니다. 마이너 시즌이 취소된 2020년은 모든 유망주들에게 악재였습니다. 하지만 고교 졸업 선수임에도 첫 풀타임 시즌을 더블 A에서 시작해 트리플 A에서 마친 위트는 124경기를 뛰고 1위 유망주가 됩니다. 로열스도 주저하지 않고 위트를 개막전 2번 타자로 기용합니다. 위트는 훌리오 로드리게스와 러치맨, 심지어 스티븐 칸에게도 밀려 신인왕 4위에 그치지만 20홈런 30도루를 달성합니다. 데뷔 시즌 달성은 역대 두 번째였습니다. 위트는 2년차인 지난해 벨트란도 하지 못한 30-30을 달성합니다. 도루 하나가 모자라 30-50을 하지 못한 건 2012년 트라웃과 같았습니다. 30홈런 40도루가 에이로드와 롤린스에 이어 유격수 역대 세 번째였던 위트는 2년간 50홈런 79도루가 첫 두 시즌 신기록이 됩니다. 더 놀라운 건 첫해 꼴찌 수준이었던 수비를 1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린 점이었습니다. 올해 위트는 볼피를 제치고 유격수 1위에 올라 있습니다. 하지만 위트의 놀라움은 이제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위트는 첫해 2할 9푼 4리, 지난해 3할 1푼 9리로 낙제점이었던 출루율을 올해는 3할 6푼 8리로 끌어올렸습니다. 홈런 더비에서 준우승을 한 위트는 4경기에서 15타수 12안타를 기록함으로써 후반기를 4경기 연속 3안타로 시작한 최초의 선수가 됩니다. 어제 단타를 치지 못했던 위트는 Hit for the Cycle에 하나가 모자란 것이 벌써 8번째였습니다. 그 사이 위트는 팬그래프 승리기여도에서 저지와 같아졌고 레퍼런스 승리기여도는 저지와 핸더슨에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홈경기 타율이 4할 8리로 쿠어스필드 타자인 도일을 제치고 메이저리그 1위에 올라있는 위트는 RS를 넘어 안타도 1위입니다. 또한 콴의 7리 차이로 따라붙어 타격왕 도전도 가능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로열스가 배출한 타격왕은 1982년 윌리 윌슨과 1976년, 1980년, 1990년 세 decade에서 해낸 조지 브렛 2명뿐으로 위트는 브렛의 후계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유잉 카우프먼 구단주가 세상을 떠난 후 스몰 마켓 팀이 된 로열스는 스몰 마켓의 비애를 느껴왔습니다. 1999년 로열스는 자니 데이먼, 카를로스 벨트란, 저메인 다이가 최고의 외야진을 구축하지만 아무도 잡지 못했습니다. 종전 최고의 계약 3개가 살바도르 페레스의 4년 8,200만 달러, 알렉스 고든의 4년 7,200만 달러, 이안 케네디의 5년 7천만 달러로 1억 달러 계약조차 없었던 로열스는 위트에게 3년차부터 13년차를 커버하는 11년 2억 8,877만 7,777달러 계약을 줍니다. 2,625만 달러의 평균 연봉은 4년차 미만 선수 최고 기록으로 7년 보장에 선수 옵션 4년과 팀 옵션 3년이 붙어 있어 최대 14년 3억 7,777만 달러가 되는 계약입니다. 위트의 계약은 모든 옵션이 행사되며 타티스와 같은 14년 계약이 되며 계약 규모는 오타니, 트라웃에 이어 3위가 됩니다. 아버지가 16년 동안 2,100만 달러를 벌었던 반면 위트는 20배에 가까운 생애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샌디에고가 타티스에게 준 14년 계약은 좋지 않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타티스는 14년 계약의 첫 해인 2021년에 홈런왕과 MVP 3위를 했지만 그 후의 행보가 좋지 않습니다. 위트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여섯 번째 툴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말한 여섯 번째 툴은 정신력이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페드로이아를 가장 좋아했으며 리더십, 인성, 성실함까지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위트가 로열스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준 계약을 대성공으로 만들지 주목됩니다. 장타력 면에서 위트보다 더 에이로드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 핸더슨은 최근 홈런 페이스가 둔화됐습니다. 하지만 100경기 28홈런은 162경기 45홈런 페이스입니다. 지금까지 40홈런을 달성한 유격수는 50홈런 2번과 40홈런 4번을 한 에이로드, 5번의 40홈런 시즌을 만든 뱅크스와 리코 페트로셀리, 페르난도 타티스 4명뿐입니다. 수비까지 준수한 핸더슨은 5AA가 김하성보다 앞서 있습니다. 놀라운 건 핸더슨이 1라운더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핸더슨은 파이프라인 27위였기 때문에 25순위 지명권을 가진 다저스가 데려갈 수 있다는 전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25순위로 코디 호스, 31순위로 마이클 부시를 뽑았고 1라운드에서 선택을 받지 못한 핸더슨은 2라운드에서 볼티모어가 데려갑니다. 볼티모어의 2019년 드래프트는 1라운드 1순위로 러치맨, 2라운드에서 핸더슨, 4라운드에서 조이 오티스를 뽑은 초대박 드래프트였습니다. 볼티모어는 오티스로 코빈 번스를 데려옵니다. 지난해 신인왕 1위에 오름으로써 팀에 추가 지명권을 선물한 핸더슨은 극심한 2년차 부진에 빠진 캐롤과 달리 루키 시즌보다도 잘하고 있습니다. 캐롤의 WRC 플러스가 133에서 81로 떨어진 반면 핸더슨은 123에서 166으로 올랐습니다. 스프린트 스피드가 1위인 위트, 3위인 델라크루스만큼은 아니지만 상위 11%로 충분히 빠른 핸더슨은 배트 스피드도 오타니, 소토, 게레로보다 빠른 9위입니다. 미국 출생인 위트, 핸더슨과 달리 도미니카 공화국 출생인 델라크루스는 야구에서 스피드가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빠른 게 아니라 주루 센스까지 엄청난 델라크루스는 삼진을 많이 당하는 만큼 볼넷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지난해 6월에 데뷔한 델라크루스는 200경기를 치르기 전에 80장타, 80볼넷, 80도루를 넘어선 역대 최초의 선수가 됐습니다. 독보적으로 많은 실책을 하고 있지만 미친 어깨와 미친 범위를 자랑하는 델라크루스는 유격수 수비도 뛰어납니다. 신시내티 입단 당시 6피트 2인치였다가 코로나 기간 6피트 5인치가 된 델라크루스는 플러스 플러스 툴 3개와 함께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어 소토만큼이나 영어를 빠르게 배웠으며 경기에 대한 이해력과 리더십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6만 달러밖에 받지 못하고 입단한 델라크루스는 도미니카 대부업체로부터 생활 자금을 지원받는 대신 생애 연봉의 10%를 주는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성공에 대한 열망도 간절합니다. 관건은 언제까지 그런 스피드를 유지하냐이지만 키에 비해 가볍기 때문에 최고의 스피드를 충분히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신시내티는 조이 보토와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새로운 구심점을 찾아낸 겁니다. 그 밖에 미친 타구 속도와 미친 송구 속도의 오닐 크루스, 앤서니 볼피, 잭 네토, CJ 에이브람스, 메이슨 윈, 에세키엘 토바 등 젊은 유격수들의 전성시대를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